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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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laughs> 어머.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죽었잖아. 오, 살았다, 살았다. 두 마리.
막 걸어가.
두 마리야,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내가 얘를 잡으려고 딱 하잖아? 그러면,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저거 봐. 어.
오, 신기해. 자, 허세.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나는 꽃게 잡은 여자. <laughs> 이거 봐봐, 파닥파닥파닥파닥. 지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파닥파닥파닥파닥. 그지?
딱딱해.
딱딱해. 이게 불가사리야.
약간 뒤로.
아니, 불가사리? 꽃게 잡으러 가요. 꽃게 잡으러 가요. 안녕하세요, 들깨 아줌마. 오늘은 저희가 꽃게잡이 체험으로 고고! 가자! 꽃게 잡으러 갑니다.
아이고.
이야, 이야, 이야. 바다다. <laughs> 이거 봐봐. 엄마 집게손. 뿅뿅뿅뿅. 뿅뿅뿅. <laughs> 요게 꽃게 잡는 집게손이에요. 요게 있어야 집게를 팍!
나는 두 개 잡았는데.
와! 조개 껍질도 잡혀. 우와! 꽃게가 잘 잡힌다는 변산의, 어디야?
엄마 새우.
부안 변산이에요.
엄마.
저희만의 아지트.
엄마.
약 한 달 전쯤 금어기가 끝나고 이제 거의 끝물이래요.
아, 끝물이래요. 금어기가 꽃게를 잡지 않는 딱 날짜가 있는데요. 그게 6월 20일부터 8월 20일까지래요. 좀 산란이 늦게 되는 지역에는 8월 31일까지 금어기인데, 지금 내 꽃게 끝물이라 야, 많은 양을 수확할지, 아니 수확이래. 많은 양을 꽃게를 잡을지 걱정이 되지만 딱 한 마리만 큰 놈으로 다 잡고 싶네요. 가자! 자, 들깨 아줌마 오늘은 어부가 되었어요. 이제부터 꽃게를 잡을 거예요. 야, 난생 처음 해보는 변산 부안의 꽃게잡이 체험. 자, 오늘부터 꽃게 잡으러 아줌마랑 고고! <laughs> 지금 이렇게 둥둥둥 조금 깊은 데로 가야 있대요. 오늘 과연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작게. 봐.
엄마 이걸 많이 잡을 수 있어?
그걸로 잡는 거야.
이걸 많이 잡을 수 있을까?
꽃게가 여기 딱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엄마는 빵! 희정이는 딱 그걸로, 희정아 이거 꽃게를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잡는 거야. 그렇게 걷어야 돼. 알았지?
이렇게?
어. 그렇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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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꽃게 잡았어. <laughs> 꽃게 두 마리. <laughs> 희정아 꽃게잖아. 근데 얘도 죽었나?
죽은 건가? 죽은 척 하는 건가?
아니, 여기 지금 오면서도 지금 잡았어요.
어? 우리 눈에는 하나도 안 보이더니.
우와.
어떻게 잡아요?
이게 막 기어가는 게 보여요?
저희는 죽은 놈 두 마리 잡았는데.
기어가는 게 보여. 왜 이거 안 떨어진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는 뭐예요?
왜 안 떨어져? 몰라, 고동 같아서 지금 잡아놓긴 했는데.
조개, 어머, 괜히 이것도 걸렸네.
보니까 이게 땅 속에 들어있다가 뻘 속에 들어있다가도 나오는 것 같아. 뻘 속에 들어있다가도 나와.
근데 얘들도 별로 잘 안 움직이는데?
예, 아니요. 다 움직여. 다 움직이는 것만 잡았어. 뭐야.
다 언니가 몇 마리 잡았어요?
뭘 같이 잡아갖고, 뭐.
오, 되게 많이 몇 마리야,
<laughs>
왜 이렇게 쉽게 잡지?
이거 세봐.
이게 다 살았어, 살긴.
역시 초보라 고수를 알아보나 봐.
죽은 건 안 잡아. 죽은 거는 확실히 이게 냄새가 나.
응.
거기 아마 망해서 냄새
아.
다, 배,
날걸? 그냥 버리는 게 나을걸?
우와.
있긴 있네.
신기하다.
예, 있어요.
신기하다.
근데 얘들이 날도 추우고 하니까 이렇게 이게 그냥 이렇게 기어다니는 게 아니고 땅 속에 들어있다가도 나와.
응. 응.
이 뻘 속에.
굳이 깊이까지는 안 들어가도 이렇게 낮은 곳에도 있네.
안 들어가도, 겉에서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런 낮은 데는 땅 속으로 들어가 있기가 쉽고 깊은 데는 헤엄쳐서 다니니까 얘를 이렇게 비치면 이제 그냥 다 보이는 거지.
아, 눈에 저 잘 보이지. 얘는 물고기.
이게 기어, 이게 떠다니고 하는 것들은. 근데 또 깊은 바다 가면 얘들이 옆으로 기어가는 게 아니고 쏜살같이 쭉 가. <laughs> 엄청 빨라.
야, 이게 밤에 이렇게 불빛이 이런 거였구나. 저희는 지금 해루질을 체험하러 왔고요. 저도 48년 만에 해루질이라는 걸 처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그거 아니야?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아니야.
죽었잖아. 살았다, 살았다. 두 마리.
막 걸어가!
두 마리야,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빨리 가, 빨리, 빨리, 지켜, 지켜. 빨리 잡아, 잡아. 두 마리, 두 마리. 아니, 근데 두 마리가 같이 언니 짝짓기
오.
야, 야, 내가
한 건가?
그럴 수도.
잡았어.
그럴 수도.
두 마리가 같이.
야, 아빠도 잡았어.
와, 두 마리 잡았어.
아빠가 두 마리나 잡았어요.
이리 와, 세레머니.
우와.
자,
엄마가 갑자기
자, 세리머니!
세레머니, 세레머니. 아싸, 아싸. 꽃게 잡고. <laughs> 자, 아빠가 잡았어.
좀 이따 풀어놔요.
오, 진짜 신기하다.
막 기어가더라고.
그 찍었어요, 뭐? 우와.
그게 딱 보였어.
우리 목소리 꽃게 다 도망갔어.
아빠 이제 소원풀이 했다, 야.
아빠는 진짜 처음 잡았다.
아빠 48년 만에 처음 꽃게 봤어. 바다에서 기어다니는 꽃게.
형부, 1등 쌍피, 두 마리요. 업어서 같이 다녔어요.
내가 저번에 한번, 내가 저번에 한번 이렇게 잡았잖아.
짝짓기 하는, 어떻게 얘네 분위기 깼네.
이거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아, 좀, 이거 하세요, 좀.
지금 얘네들이요, 짝짓기 하다가 지금 분위기 깨버렸어. 어쩔게요. 이거 어쩔게요. 러브 러브 하다가 지금.
미안.
야. 자, 허세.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나는 꽃게 잡은 여자. 이거 봐봐. 파닥파닥파닥파닥. 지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파닥파닥파닥파닥. 이상아 봐봐. 우와, 신기하지?
신기하지? 신기하지?
언니, 나도 잡았어.
하고 나면.
그렇네.
있어? 보여?
뭐가 보여요.
보여? <laughs> 보인대.
이제 들을까? 잘 잡을 수 있겠어?
들어볼까?
바로 잡아야 돼, 형아. 집게 벌리고. 빨리 잡아야지. 잡아야지.
어디 갔어?
야, 빨리 잡아야지. 여기 있잖아. 야, 나 네 발밑. 잡았다. 엄마가 또 잡았다.
엄마가 또
<laughs> 엄마가 또 잡았다. 너 그냥 이거 들고 있으면 어떡해. 도망가지.
아니, 어디 있는지 안 보여.
근데 진짜. 야.
일단 이렇게 또 이렇게 뒤집어요.
내 얼굴 한번 보여줘봐.
얘를.
나 한번 보여줘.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
아, 진짜.
야, 너는 이걸로 해라. 집게보다는
네,
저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낫네.
망이, 예, 뜰채가 훨씬 나아요.
망이.
그러니까 초보자 잡기는 이게 막 도망가서
예. 초보자는 이 집게보다는, 아, 그러네.
망. 한 거 같은데?
잡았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드디어 희영이 잡았습니다.
이야, 우리 아들 잡았어요. 잡았어요. 우리 딱 좀 아담한 사이즈로 우리 딱 희영이 꽃게네.
봐봐, 봐봐.
한번 잡아볼까, 손으로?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우와, 진짜 따갑네. 오, 찔렸어. 야, 안 되겠다. 엄마, 우리 희성이가 새우 잡았어요. 너무 귀여워. 새우 잡았어, 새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새우. 와! 야, 희성이 새우 먹을.
요!
다행이야. 엄마가 새우 다시 깎았어. 안 넘어졌지? 오, 큰일 날 뻔했다. 얘를 찝으면 쏙 들어가고, 아까 물속에 있었던 게 이름은 모르겠어.
그니까.
근데 내가 얘를 잡으려고 딱 하잖아? 그러면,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저거 봐, 어.
오, 신기해.
저 해파리인가 보다.
이게 해파리야? 이거 봐봐, 안 잡혀. 도망갔어. 이렇게 돼버려.
그래, 나 아까 계속 있었어.
들어갔다.
여기 또 있다. 희성이가 말한 거. 오, 이거 투명한 거. 진짜 흙 색깔하고 완전 똑같아.
보호색으로 찐 거지.
완전 보호색을 띄웠나봐.
엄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맞죠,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똑같은 색깔. 야, 진짜 모래 색깔이 되게 얇아. 어쩌면 이렇게 얇지? 이게? 이거 봐봐. 어! 응? 여기 있으면 파면은 조개 나오지, 여보, 이거.
어. 그거는
그지?
딱딱해.
딱딱해! 이게 불가사리야.
약간 지우.
아니, 불가사리? 불가사리가 바닷속에 얘가 좀 해로운 거지, 여보. 얘, 오, 진짜 근데 신기하게 느낌이 딱딱해.
움직여.
딱딱하고, 괜찮네? 뭐 미끄덩거리지도 않고요. 여기가 이렇게 막 주름 같은 게 있잖아. 그래서 그런지, 아, 여기는 미끈미끈하다. 여기는 미끈미끈해.
어디?
여기는 미끈미끈하고, 그지, 그지? 여기는 안 미끈미끈해. 여기는,
희성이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우와, 재밌었어요, 진짜로?
여보, 나 이거 사진 컷 하나만. 야, 이거 진짜 불가사리를 잡았어.
네.
이제 이거 애기 물고기는 풀어주고 이 꽃게는 어떻게 가져가? 아니면 풀어줘, 오빠?
풀어줍자.
풀어줘?
그래야 다음에 또 와서 더 큰 놈 또 잡자.
이거 고등 얘 이렇게 나왔어. 이거 왜 나온 거지? 얘 봐봐.
우와,
아까 쏙 들어가 있었잖아.
오, 우와.
오케이.
움직여, 움직여, 봐봐.
헐 속에 들어가려고 나왔.
걔도, 야, 걔도 먹어야겠다.
아! 얘가 이렇게 쫙 나와가지고 싹 들어가려고 지금 얘가 이렇게 핀 거야.
<laughs>
얘 골뱅이 아니에요? 골뱅이?
골뱅이 그게 그런 거.
골뱅이인데?
골뱅이에요?
골뱅이.
응.
얘는 고사포에 좀 더 저쪽으로 가면,
아,
미끈미끈해.
예, 고사포 가면은 골뱅이가 많이.
<laughs> 만져봐. 미끈미끈해. 이게 골뱅이요.
오늘 야식으로 골뱅이 무침.
골뱅이래. 골뱅이. 엄마가 이걸로 골뱅이 무침 해줄게. <laughs>
희영이 좋아하는 국수, 너는,
야, 액 진액 나오는 것 봐. 이거 진액.
근데 맨 처음에 이걸 누가 왜 먹을 생각을 했을까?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거 봐. 오빠 쏙 들어갔어. 쏙 들어갔어. 금방.
이 안에도 지금 하나 있을 건데, 그 안에도 아까
희영이가 다
버리고 뒤집어 엎어.
잡았던 거, 이 안에.
놔줘요.
이제 풀어주자. 이상이 엄마 이렇게 뒤집어.
어?
자, 뒤집어라.
물? 아니, 아직도 빠질 때 아니야.
자, 얘들아 가서 잘 살아.
시간이 몇 시인지를 몰라서.
어, 안 가는데?
아예 뒤집어져서 그래. 됐다.
근데 물이 빠지고 말고.
오, 됐네.
얘 가잖아. 옆으로 움직이잖아. 안녕.
안녕.
안 가는데?
아니야, 지금 이거 땅속으로 들어가잖아.
땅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들어간다, 들어가.
숨기고
근데 웃긴 게 물고기 먹고 들어가. 얘 먹은 거 아니야, 물고기?
숨고기, 그럴 수도 있고.
언니 지금 얘 봐봐봐요. 꽃게가 얘 끌고 들어가는 게 먹으면서 들어가는 거 봐.
조그만한 거 먹을 수도 있고. 예.
진짜 신기해.
살짝 물고기 한번 빼봐. 물고기를.
물고기를? 좀 더 close 해봐, 여보. 얘가 물고 있어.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집게손으로 물고 있다니까? 그지? 잘라줬잖아. 야, 금방 먹었다. 포식자네.
아이고, 재밌네.
시작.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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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 잡았어요. 이만큼이나. 어부의 아들이 됐어, 오늘은. 잘하고 있어.
3시간만 하면 힘들 건데.
잘하고 있어. 이제 영차, 영차, 영차.
영차.
보세요, 보세요. 꽃게가 21마리나 잡았더라고요. 자, 지금 바로 너무 늦어서 세척해서 금냉으로 이제 냉동실에 들어가고요. 내일 맛있는 꽃게라면 또 끓여 먹으려고요. 드디어 꽃게라면 살이 나름 꽉 차 있어요. 오, 이거 봐, 살 봐. 들어와, 들어와. 자, 꽃게라면 국물 한번 먹어봐야지. 아, 맛있다.